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의 구정선 선임입니다. 추석 선물 모두 고르셨나요? 매년 비슷한 선물이 좀 지겹고 올해는 색다른 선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지금부터 특별하면서도 실용적인 선물들을 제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상품들 하나씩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대백화점에서 찾은 전국 70여 명의 명인들이 만든 250여 가지의 상품으로 구성된 명인명촌입니다. 그런데 오늘 가져온 제품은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명인명촌의 제품들로 받으시는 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직접 구성하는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선물 세트입니다. 네, 저는 저희 어머니께 드릴 선물을 한번 구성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시중에 판매하는 음료보다는 건강음료를 선호하셔서 명인명촌의 건강음료를 선물 세트로 구성을 해볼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상준 명인의 제주감귤초, 레몬 생강차, 오미자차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골라서 준비된 패키지에 담아주면 이렇게 예쁜 선물이 완성됩니다. 이번엔 친척분께 드릴 선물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평소 취향을 잘 모르는 분께 선물할 때에는 누구나 대중적으로 사용할 만한 제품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운원상 명인의 참기름과 들기름을 각각 하나씩 골라 패키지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예쁜 기름 선물 상품이 완성되었습니다. 기존의 브랜드 선물 세트 상품은 제품 구성이 정형화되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구성이 어려운 경우가 있었는데요. 명인명촌의 나만의 선물 세트는 10가지 이상의 패키지 프레임이 준비되어 있어 쉽게 맞춤 제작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매장에 오시면 250여 가지의 상품으로 정말 다양한 구성이 가능하니 건강하고 정성이 담긴 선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명인명촌 매장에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홈술 하시는 분 많으시죠? 홈술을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특별한 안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AYA의 와인 마리아쥬 블랙과 골드 세트입니다. AYA는 간편한 조리와 높은 퀄리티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프리미엄 식문화 브랜드로 각 분야의 전문 요리사가 모여 기계가 아닌 하나씩 수제로 정성을 다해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블랙과 골드로 나뉘는데요. 안주하시려면 항상 번거롭게 요리를 해야 할 것 같지만 이 제품 하나면 요리할 필요 없이 병에서 꺼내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공통 구성으로는 AYA의 대표 메뉴인 동해안 문어로 만든 문어 엔초비, 바다의 우유라는 굴올리브, 최상급 성게로 만든 성게버터, 향긋한 연어 드라이 토마토 등의 와인 안주 요리로 구성되어 있고, 블랙에는 상큼한 얼갈이 유자가, 골드에는 아삭아삭한 쌀 누룩 무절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인과 안주를 드시다가 좀 배가 출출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간단히 파스타 면만 삶아서 팬에 아야 오일 상품들을 볶아주시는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파스타가 완성되는 꿀팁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아야의 와인 마리아주 세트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 이게 봤을 때는 정말 우리나라 음식처럼, 토종 음식처럼 정말 김치같이 생겼는데 한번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맛도 나지만 정말 와인이 더 생각날 정도로 정말 맛있는 맛이에요. 다음에는 골드 세트에 들어있는 쌀 누룩 무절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김치처럼 생겼는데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쌀 누룩 무절임은 아삭아삭하면서 식초향이 강하게 나서 신맛을 즐기시는 분들이 선호할 것 같고요. 얼갈이 유자는 달콤하고 상큼해서 과일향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제품과는 다른 분야의 상품인데요. 바로 플라워 선물 세트입니다. 플랜테리어, 반려식물 등의 신조어가 나올 만큼 요즘 식물 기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꽃 선물에 가장 좋은 건 우선 받을 때 기분이 좋다는 것 같아요. 이번 현대백화점 추석 특선집에는 받으시는 분의 취향에 맞게 꽃다발, 꽃바구니 등 다양한 상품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대표 상품들 하나씩 가져왔는데요. 우선 지금 보시는 장미꽃다발은 저희 단독으로 선물하기에도 물론 좋지만 준비한 선물에 곁들여 준비하면 받으시는 분의 감동을 배로 만들어주는 아이템이에요. 여기 있는 꽃바구니는 수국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랫동안 집에 두고 볼 수 있어서 볼 때마다 선물한 사람이 생각나는 제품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에 딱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친환경 제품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톤28의 샴푸바와 바디바 4종 세트입니다. 톤28은 영국 비건 소사이어티 인증을 받은 브랜드로 화학 성분을 배제한 천연 화장품을 만들며 사람과 환경의 건강을 위해 행동하는 브랜드인데요. 모든 제품들에 방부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구성은 다시마, 바오밥, 검정콩 3종의 샴푸바와 자몽 오일이 들어간 샤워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샴푸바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헤어 타입에 따라 맞는 제품도 각각 다른데요. 다시마는 윤기나 보습이 필요한 중성, 지성모 타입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바오밥은 건조하거나 손상 입은 긴 모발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정콩 샴푸바는 민감한 두피나 얇은 모발로 걱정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자몽오일 샤워바는 자몽오일의 풍부한 비타민C가 피부를 탄력있게 도와주고 티트리 추출물이 부드럽게 작용해 거친 살결을 매끈매끈하게 가꿔준다고 합니다. 보통 고체 비누라고 하면 거품이 잘 안 나고 뻣뻣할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톤28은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비누를 비누망에 넣고요. 첫 번째로 거품이 진짜 새 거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나는 거 보이세요? 진짜 자몽으로 지금 씻고 있는 느낌이 납니다. 천연 재료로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은은한 향기와 더불어 거품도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추석을 맞아 지인들에게 향기로운 선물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은 명절하면 어떤 게 제일 고민되시나요? 명절하면 많은 고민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설거지가 생각나는데요. 밀려오는 엄청난 설거지에 고무장갑을 꼈다 벗었다 할 시간도 없을 것 같아요. 장시간 물과 세제에 노출되어 피부 걱정이 이만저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고민을 좀 덜어드리고자 가져온 상품은 바로 분코의 핑크박스 선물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주방 세제와 손세정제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야채, 과일, 식기는 물론 유아의 젖병이나 이유 식기에도 안전할 만큼 자극 없는 성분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식물성 에센셜 오일의 뛰어난 수분 보호막이 손의 피부를 촉촉하고 매끄럽게 유지해주며 피부 보습까지 생각한 상품으로 진짜 중요한 성분이 무엇인가 주목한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분코의 모든 택배 부자재는 재활용이 가능한 종이로만 사용했다고 하니 포장부터 제품까지 섬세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소중한 사람의 건강을 지켜주고 싶다면 이 제품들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실용적이면서도 색다른 선물 세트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열심히 추천한 제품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전 기쁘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상품은 현대백화점 매장은 물론 온라인으로도 편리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